안녕하세요. 이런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울금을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라울금은 예전에 제가 키워봤었는데 이 아이가 라울 종류가 쉽다고 하시는데 저는 라울, 로치 이런 아이들이 조금 저한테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게 라울은 그나마 좀 나은데 이 라울금이라는 특성상 이 별 금 자체는 돌연변이잖아요. 그래서 돌연변이라서 그런지 저한테는 약간의 부담스러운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사와봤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라울금을 분갈이를 할 거예요. 근데 이 분갈이 할 화분, 이 화분 역시도 제가 예전에 한창 다육이에 재미 들고 화분 만드는데 재미 들어서 한번 이렇게 공방에 가서 제가 직접 만든 화분이거든요. 어떤가요? 이쁜가요? 제가 보석도 좋아해서 반짝반짝하는 보석을 좋아해서 보석도 제가 직접 한번 박아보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라울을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일단 화분에서 다육이를 빼갖고, 자, 핀셋을 어떤 걸, 웬일로 이렇게 핀셋이 금방 쑥쑥 들어가지? 와, 이 밑에 뿌리가 있나? 아닌데. 들어가긴 쑥쑥 들어갔는데 빠지지를 않네. 나왔다. 우와, 어떻게 농장에서는 이렇게 잘 키우는지 모르겠어요. 농장마다 각자 쓰는 흙은 다 다른데 정말 키우는 거는 환경이라 하시겠지만 키운 거는 어쩜 이렇게 잘 키우시는지, 아, 나도 이렇게 잘 키우고 싶다. 그래서 제가 <laughs> 키핑장으로 나왔으니까 키핑장에 있는 우리 아이들은 집에서 키웠을 때보다 좀 더 건강하고 더 빨리 이뻐지고 있어요. 각자 다르더라고요. 집에서는 그때그때마다 내가 눈에 띌 때마다 케어가 가능하고 키핑장은 꼭 제가 다시 와야만이 되잖아요. 그런 반면 또 키핑장에는 환경이 좋기 때문에 금방금방 잘 자라더라고요. 와, 완전 이쁘다. 자, 또 이 아이를, 자, 흙을 빼고, 이제 흙 분갈이를 했으니까 자, 빼고 여기에다가 깔망을 올려놓고, 너는 잠깐만 누워 있을래? 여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마사, 중간 마사를 올리고, 중간 마사를 딱 올려주고요.
깔망이 도망가지 않게끔 꼭 눌러줘야 돼요. 안 그러면 가끔씩 깔망이 탈출을 하더라고요. 이 녀석이 <laughs> 얼마나 웃긴지. 그래서 한 번씩은 꼭꼭 눌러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볼과 배수도리를 같이 놓고, 근데 라울 같은 경우는 뿌리를 깊이 깊이 안 넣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낮은 분에다가 심어 보려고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배합토를 넣고 이 아이를 약간 눕히듯이 키울 거예요. 이렇게 눕히듯이 심을 거예요. 이렇게 어떤가요? 이쁜가요? <laughs> 제 눈에 너무 이뻐요. 우와. 여기서 쓱쓱, 아, 뒤에서부터 넣어줄까? 뒤에 공간이 많으니까 뒤에서부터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에도 이탈리아 볼이 들어갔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요 앞쪽으로도 배합토를 넣고, 배양토, 배합토, 배양토, 배합토. 어떤 게 맞을까요? 배양토가 맞을까요? 배합토가 맞을까요? 두 개 다 맞을까요? 아, 항상 얘기하지만 어려워. 한국말은 이렇게 코에 걸면 코걸이, 입에 걸면 입, 아니, 귀에 걸면 귀걸이, 입에 걸면 입걸이가 될 수 있나? 아, 입에도 피어싱을 하시는 분은 있긴 있는데 속담에서 나오는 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고 얘기가 나오겠죠. 목에다 걸면 목걸이고요. 그죠? 아, <laughs> 자, 일단은 이 아이들을 이렇게 이쁘게 흙을 꾹꾹이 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꾹꾹꾹 잘 나오나요? 여기 왜 뿌리가 있지? 아, 아까 심을 땐 딸려 들어갔나 보다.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고, 그리고 이제 앞모습이 될 아이를 딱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는 저는 흙을 많이 안 넣으려고 해요. 왜냐면 저는 달구는 게 제 목적이, <laughs> 달구는 건 이 다육이를 괴롭히는 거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왕 하는 거 얘도 이쁘면 좋잖아요. 저도 이쁘면 좋거든요. 그래서 <laughs> 좀 괴롭더라도 얘 머리가 너무 커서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렇게 화산석을 넣어줘야 되겠어. 이렇게 이뻐지면 좋잖아요, 서로가. 그러니까 이렇게 화산석으로 약간 공간, 이게 머리가 무거워서요, 얘를 뭔가를 이렇게 받쳐주지 않으면 얘가 바닥에 해서 무름 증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화산석과 자, 이렇게 이탈리아 볼을 넣고 꿍꿍꿍 눌러주고 공간을 좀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이거 아니어도 이렇게 쇠를 이렇게 철사를 이렇게 구부려서 받침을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거 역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탈리아 볼하고 화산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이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다가 이제 마사토 소립으로 이제 복토를 하겠습니다. 자, 됐다. <laughs> 짠! 오늘도 이렇게 라울금 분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어떠신가요? 원래 라울은 옆으로 퍼지고 안에서 조금 자구가 소복소복 나오는 게 일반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옆으로 좀 퍼지고 모양도 작고 공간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다음에 분갈이 하실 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건 괜찮은 팁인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라울금 분갈이 영상을 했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도 만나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